부당한 명령, 거부할 수 있을까요? 군대에서 종교의 자유는 어디까지 보장될까요? 군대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상황, 법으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? 군대와 법의 저자 홍창식 변호사는 26년간 군 법무관으로 복무했습니다. 국방부 고등군사법원장을 지냈고 현장 경험과 법률 지식을 모두 갖춘 전문가입니다. 이 책은 단순한 법률 해설서가 아닙니다. 군인의 현실을 담은 살아있는 법률 가이드입니다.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부당한 명령을 받았을 때의 대처. 둘째, 군인으로서 지켜야 할 인권과 사생활. 셋째, 성폭력, 음주사건 같은 실제 사례의 법적 처리. 넷째, 징계 절차와 군형법의 기본 원리. 다섯째, 전쟁 중에도 지켜야 할 국제전쟁법. 이 모든 내용을 사례 중심으로 쉽게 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은 다음 분들께 꼭 필요합니다. ROTC나 장교, 부사관을 준비하는 분들, 군법무관, 헌병, 인사실무자, 군내 법무 실무자들, 군의 자녀를 보낸 부모님, 그리고 군대도 헌법을 따라야 한다고 믿는 모든 시민들. 군대와 법은 현재 War Lab 공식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책 한 권이 군 조직을 바꾸진 못하지만 한 사람의 인식은 바꿀 수 있습니다. 당신이 바로 그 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. 지금 아래 더보기 War Lab에서 확인하세요.